여러분 보이시나요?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좀 어둡죠? 이게 좀 어두워요. 차 안이어가지고. 예. 고맙습니다. 어, 제가 방금 그 브이앱을 하고 또 인스타 라이브를 이렇게, 이렇게 키는 이유는 어, 너무 좀 빨리 끝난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오늘 뭔가 조금의 음, 브이앱이 조금 제가 만족스럽지가 않아가지고 저희 팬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께서 봐주시는데 제가 조금 만족스럽지 않아서 좀 죄송한 마음에 이렇게 또 켰습니다. 네, 여러분. 또 오늘 또 어린이날이고 해가지고 좀 더 이렇게 밝은 텐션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더 편하고 재밌게 해드렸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켜게 됐습니다. 좋았습니까, 여러분? 좋았다고 해주시면은 감사드리죠. 예. 네, 감사해요, 여러분. How are you? Oh, I'm, I'm good. Yeah, I'm good. 네. 그렇습니다. 라라라라라. 아무튼 많은 분들, 지금 몇 시죠? 여덟 시. 여덟 시면은 오늘 뭐 하시고 계시죠? 여러분? 여러분 뭐 하시고 계신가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사랑해요. 진짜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을 진짜 사랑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공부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오늘 과제하시는 분들도 많고 공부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오늘 귀엽게 입었어요. 되게 귀엽, 귀엽죠? 청바지 이렇게. 신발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귀여운 신발. 네. 공부하시는구나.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 여튼 우리 윈드 여러분 정말 많이 보고 싶고, 어, 빨리 만나고 싶고, 좋은 음악 녹음 많이 해서 들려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어, 또 이렇게 앞으로 지금 준비되고 있는 것들이 재밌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재밌는 것들 기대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재밌는 게 있어서. 네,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 컨텐츠. 어, 더 이상은 스포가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일들 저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컴백. 어, 기다리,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버스 정류장에서. 그러니까 지금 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차 여섯 대 이제 중에 하나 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스포 요정. 다행히 스포를 안 했죠. 다행입니다. 요즘 축구 하셨나요? 어, 축구라기보다 런닝을 좀 뛰어봤어요. 런닝을 좀 뛰어봤는데, 무릎이, 그래서 근데 뛰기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어, 뭐라 해야 되지? 제가 너무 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계속 하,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약간 뛰면서 내가 왜 자꾸 안 나을까? 그거에 대해서 자꾸 연구를 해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대한 게 이제, 아까 브이앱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요즘도 너무 잘 먹어서 탈이에요. 그래서 다시 또 운동을 좀 하려고요. 가서 재밌게 좀 러닝도 뛰고 하면서 해야 되겠어요. 재환아, 누구냐 십오 분째 기다리고 있어. 아우, 날씨 안 추우세요? 날씨가 그래도 좀 따뜻하시죠? 그쵸? 네, 누군가를 기다리기에 굉장히 그런 좋은 계절입니다.
충분히 기다리죠. 이런 계절이면. 윈드 기다리세요. 가고 있습니다. 저 안전벨트 딱 매고. 예? 오늘은 그냥 쉬어요. 네, 오늘은 그냥 <laughs> 쉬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모르겠어요. 고민 중이에요. 지금 러닝을 뛰러 나갈까 아니면 쉴까 그러고 있어요. 네. 네, 아니면 잘 감사합니다. 항상 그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행복하세요. 제 뒤에 귀신이 있다고요? 제가 성장해가지고 어, 제가 그룹 활동할 때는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아, 이렇게 뒤에 귀신이 있다. 아니, 근데 이제는 뭐 전혀 뭐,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네. 뭐야, 깜짝이야. <coughs> 지갑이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coughs> 아니, 무서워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깜짝 놀란 거니까 또 괜히 또 그러지 말아주시고. 예예. 네, 많이 사랑해요, 여러분. 볼살이 없어졌다고요? 볼살 있는데요? 볼살 있는데? 오빠 야위였어요? 내가 왜 야위지? 나 안 야위였는데? 응. 오늘 저녁도 어, 맛있는 거 먹었는데? 어떡하지? 맛있는 거 먹었는데? 어떻게 여러분, 오늘 어린이날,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이 어린이날 남은 시간 알차게 즐겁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웃어서 행복한 거니까 아시겠죠? 여러분. 하하하. 웃으면 행복합니다. 여러분 웃으세요. 눈 웃음, 눈으로 웃으세요. 눈으로. 입도 같이. 스마일. 네, 옷 이게 제 옷이고요. 아까는 이제 그 사진하고 좀 같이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린이날 선물 주세요. 그래, 선물 줄게요. 아, 이런 거는 잘 못하겠어. 그냥 잘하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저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네, 진짜. 뭐, 이 정도는 하지. 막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저의 트레이드마크. 저는 막 이런 거 잘 못하고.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거 좀 잘하고 싶다. 괜찮아, 귀여워. 네네, 귀엽죠? 네, 알아요. 귀여운. 저도 귀여운 거죠. 알죠. 그래. 털털하구만. 털털해요, 제가? 여러분? 그, 나 같은 생일, 어, 저랑 같은 생일이시나? 미카씨. 미카씨. 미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티스트 이름 미카인데요. 이름 같으시나요? 네. 여튼 여러분들, 행복한 밤 되시고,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저는 이만 남은 퇴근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사랑해요.